남자분들 입장에서 당연히 자기보다 더 좋은 차를 끌고 온 영숙분에게 굉장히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자기소개를 하지 않았던 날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영숙분도 애초에 이걸 다 의도한 거예요. 내가 어려운 여자가 되겠다. 내가 쉬운 여자가 아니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거대한 덩치에 그리고 비싼 가격의 SUV 차량을 직접 몰고 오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결국에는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남자분들은 처음에 일단 첫인상 선택을 많이 받았지만 그 이후에는 당연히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경쟁의식이 너무 심한 여성분들의 경우에 오히려 여성과 남성분들 간 사이에 연애 감정이 아니라 이기려고 드는, 그러니까 현숙분과 약간 비슷하다. 18기 현숙도 자신이 일에 되게 중점을 뒀다고 말하는데 그러한 함정에 영숙분이 자기 스스로의 세상에 약간 빠졌을 가능성도 높고, 물론 이제 현숙도 영숙뿐만 아니라 현숙분도 약간 일을 좋아하는 느낌을 보이긴 합니다만, 우선은 지금 영숙분의 그런 모습을 보면은 금방 남자분들이 느꼈을 거예요. 조금 부담스럽다. 그리고 또 조금 다가가기 어렵다. 그리고 이건 영숙분이 애초에 의도한 겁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너무 길게 지속되면은 남자분들이 진짜 떨어질 수밖에 없고, 아마 그게 영숙분들 주변에 남자분들이 다가가려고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외모만 보면은 어렵게 느껴져가지고 지금까지 솔로 혹은 모태솔로 비슷하게 남아있던 게 아닌가, 그렇게 파악하는 것이 정확하죠.